최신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가정에서의 청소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입니다. 이 청소기는 영 점 칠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나이든 부모님이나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Artlist dot i o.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핸디형과 스틱형으로 변환이 가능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합니다. 특히 이중 필터 시스템으로 미세먼지까지 안전하게 제거하며 C타입 충전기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 후 먼지통 제거도 간편하여 불편함이 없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흡입력과 가성비에 만족하며 자취방이나 작은 공간에서의 청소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차이슨 무선 청소기로 청소의 번거로움을 덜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